백척간두 진일보, 공의 통찰 이후에도 머무름 없이 더 나가야 함을 상징한다. 그렇죠? 거기에서 뭐 머무는 사람이 있겠습니까만은 조금 덕담으로 들으시면 돼요. 단순한 깨달음이 아니라 견성 후의 실천입니다. 또는 자기의 허물조차 놓는 마지막 도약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럼 결국 수행의 핵심이에요. 한 걸음 더 나가라. 처음에 이 백척간두 진일보 백자 높이 짱태 끝에 서서 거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는 말이다. 그리고는 견성했다고 멈추지 말고 깨달았다고 안주하지 말아라. 나도 없고 공도 없고 깨달음조차 버려라. 그 한 걸음이 자아도 없고 법도 없는 절대 공의 실천이다. 내도 없고 법도 없다. 생각이 사라진 자리에 걸림없는 자재가 달아난다. 백척간두 진일보. 그 한 걸음이 바로 생사윤회를 끊는 길이다.
백척간두 진일보, 그 한 걸음이 생사에 윤회를 끊는 길.